정말 언제 봐도 지긋지긋한 얼굴이야.
보아하니 우릴 기다리고 있었던 모양이군요.
너희는 너무 오래 빈번히 날 귀찮게 만들었다. 재미있지 않나? 이 질긴 악연이 말이야. 너희들은 엘리오스 침공마다 내 앞길을 가로막았지. 첫 번째로 이 일을 방해받았을 때는 크게 상관하지 않았다. 꼭 그 엘 조각이 아니어도 다른 방법은 많았고 의외의 소득도 얻었으니까. 두 번째로 일을 방해받았을 때 모든 것을 끝낼 때가 왔다고 자신했으나 굴욕적으로 패배하고 퇴각해야 했던 바로 그 순간 나는 이 일의 기묘한 운명을 느꼈다. 그리고 이후 다른 군단장들이 하나둘 실패할 때 비로소 확신했지. 붉은 머리 소년, 엘과 공명하는 바로 내 녀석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이 일은 결코 끝나지 않을 거라고 말이다.
죽을 때가 되면 평소 안 하던 짓을 한다던데 답지 않게 감상적인 소리나 늘어놓는 걸 보니 그 말이 맞나 보네.
<laughs> 하지만 세 번째 만남에서 너흰 나에게 패배할까 두려워 쥐새끼처럼 도망쳐버렸지. 네 놈들을 쫓아 엘리오스를 이잡듯 뒤져야 할 날이 머지않아 오게 될 거라 생각했다. 허나 내가 이 거대한 힘을 손에 쥐는 완벽한 순간에 스스로 이곳까지 기어들어올 줄이야. 아주 흥미로워.
그 힘은 네 놈의 힘이 아니다. 아에기르프의 힘이지. 이 망나니 같은 녀석.
아, 그 잡종 말인가? <laughs> 그래, 그자가 천출인 것과는 별개로 이 힘은 진짜지. 진작 알아봤다면 엘리오스 침공이 더 쉬웠겠지만 바로 그 때문에 내가 이 악연의 기이한 이끌림을 느끼는 거다. 만약 너희가 방해하지 않았다면 나는 순조롭게 엘리오스를 초토화시켰겠지. 물론 그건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일 테고. 허나 그랬었다면 이 힘은 얻지 못했을 것 아닌가.
그걸 말이라고?
우리가 널 위해 준비된 시련 같은 거라고 생각하나 본데 자아도취에도 정도가 있어.
당신은 살육과 파괴만을 쫓는 추악한 괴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우리 얼굴 4번 본 거면 충분하지? 긴 말 따윈 필요 없어. 덤벼! 오늘 이 자리에서 결판을 내자!
바라던 바다. 이번에야말로 널 쓰러뜨리고 모든 걸 끝내겠다. <laughs> 힘이 용서 좀 치는군. 내가 원한 게 바로 이것이다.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힘. 자, 마저 덤벼봐라. 아까의 호기는 다 어디로 간 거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정말 무시무시하게 강해졌어. 저건 스치기만 해도 치명상이야.
하지만 공격 방식은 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 여전히 단순하고 무식한 전법이야.
채, 그 단순 무식함에 힘까지 강해진 게 문제란 말이야.
엘소드, 주의 깊게 봐라.
어?
공격이 흐트러지기 시작했다. 지금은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밸런스가 무너지고 있어.
시작된 걸까요?
아마도.
그렇군요. 서서히 저자의 것이 아닌 이질적인 힘이 느껴지옵니다.
뭐지 이건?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네요. 주제 파악을 못하는 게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될 줄은.
알겠느냐, 이 욕심 많은 녀석아. 애초부터 그건 네가 감당할 수 없는 힘이었다.
감당할 수 없는 힘이라고?
아무리 날고 기어도 네 놈은 아에기르프의 혼을 담을 만한 그릇은 안 된다. 이만 포기해라.
닥쳐라! 난 굴복하지 않는다. 너희들의 세계를 모조리 찢어 갈라놓을 때까지!
미련하군요. 그 증오가 제 목숨을 갉아먹는 줄도 모르고 마조광을 만나기 이전에 백규양이 느꼈다던 회의감을 조금쯤은 알 것 같군요.
너는 왜 엘리오스를 증오하는 건지 알고나 있는 거야? 그게 정말로 네가 바란 거라고 확신할 수 있어?
<laughs> 엘리오스는 거쳐가는 발판일 뿐이지. 이 모든 것은 천계를 무너뜨리기 위한 시작일 뿐.
천계를 무너뜨린다고?
로제, 방금 저 말은...
우리의 세계를 말하는 게 아니군요. 하지만 이상합니다. 저 말은 마치...
천계? 그게 무슨 소리야? 엘리오스가 목적이 아니란 말이야?
<laughs> 그래, 그리고 이미 시작되었다. 아직도 진실을 모르고 있나? 엘과 공명하는 소년이여.
너의 존재 자체가 결함의 증거란 것을.
엘의 여인 외에 엘과의 완벽한 동화. 넌 정체가 뭐지?
너, 뭐야? 너 뭔가 알고 있는 거지? 말해! 내가 대체 누구란 건데?